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전일 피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하며 위험 자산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지만 폴란드에서 미사일 폭발 사고로 인명피해가 발생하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 큰 충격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난이도 높은 시장에서 현물만 고집하신다면 수익은커녕 손실만 늘어날 것이고 정작 불장이 왔을 때 물려있거나 시드가 없어서 기회를 놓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 백만 원으로 삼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때 한 달 뒤 이백사십만 원 정도 만들 수 있다는 복리표인데, 저희가 무료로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을 잠시 소개해드리자면 오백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뽑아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백만 원이 이백사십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이천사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그 이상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든 시드로 정말 불장이 왔을 때 현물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는 전략 저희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셔서 급등 단타 종목 칠리즈, 알고랜드, 폴리곤 전부 수익 중이신 거 보이실 텐데 이런 종목들 타점 나올 때마다 잡아드리고 있고 선물 매매방도 이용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보여드릴 종목은 칠리즈와 알고랜드인데 이제 다음 주면 카타르 월드컵이 시작되고 호날두와 바이낸스가 협력하여 엔에프티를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연이은 호재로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역시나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타점을 어디서 잡느냐 고민이 많으실 텐데 우선은 상승 파동의 머리 부분 삼백이십 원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돌파해주지 못한다면 삼백 원 라인까지는 누르고 갈 수 있어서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시거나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서 바로 올라갈 경우에도 삼백육십 원 라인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내에서는 시드를 분배해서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서 들고 간다는 관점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삼백 원 아래로 눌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깊게 눌러주고 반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포지션을 한번 정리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알고랜드인데 우선은 한동안 지지를 받고 있었던 삼백구십 원 라인 위로 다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박스권 내에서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사백 원 라인 위로 캔들이 안착하면서 매수세가 다시 붙어줘야 확실한 상승 추세라고 볼 수 있는데 삼십 분 봉으로 보시면 작은 거래량으로 가격대를 잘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박스권을 돌파해주면서 반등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술적 분석과 시장 흐름을 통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시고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셔야 놓치시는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타점 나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제가 지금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주시면 칠리즈, 알고랜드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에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다음 비트코인 불장을 대비해서 진입을 준비 중인 종목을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대부분 알트코인들을 보시면 상승 추세를 이탈하거나 저점 갱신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주는 시점과 비트코인 반등 시기가 겹친다면 역대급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요즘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선물 매매방에서 시드를 모시다가 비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현물로 잡으시거나 선물 레버리지 다섯 배 정도 잡아주시면 크게 한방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는데, 후오비 글로벌은 국내 가상화폐 투자기업 퓨처인사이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래소와 토큰들로 인해 급증하는 자산 피해를 방지하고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최근 에프티엑스 거래소 이슈로 선물 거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이 마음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거래소에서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